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위한 기적과도 같은 오직 단 하나의 유일한 강의, 이기토의 잭 장진우입니다. 오늘 수업은 수태 시제 마지막 단계 동사 시제에 대한 건데 여기 나와 있지만 우선 동사 시제는요, 문장 앞뒤에 나오는 시간 부사 표현과 연결시켜 암기하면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우선 기본 삼 시제, 과거 시제, 그 다음에 현재 시제, 미래 시제가 있는데 과거 시제는 뭐 알다시피 현재를 기점으로 그 이전 사항을 묘사하는 거지. 과거. 그죠? 그래서 뭐 이런 식. 지난밤에 last night, 그 다음에 이틀 전에 two days ago, 어제의 yesterday, 뭐뭐 할 때 when I went to, 내가 과거에 뭐뭐 했을 때, 분명 현재 기점 이전 얘기죠. I studied 뭐 이런 식. 과거 시제가 나오지. 이제 중요한 건 여기 있는 recently 같은 경우 최근의 의미로 현재 이전의 과거의 일, 과거 시제가 쓰일 수 있고 최근의 의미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해서 현재 완료도 쓰일 수 있다는 거야. have 에스피피와. 그러니까 recently는 최근에 과거 시제와 현재 완료가 쓰인다. 그다음에 이 번 규칙, 습관 등의 매일 사건. 잘 들어요. 동사 원형 또는 동사 뒤에 이에스의 현재 시제는 현재에 하고 있는 동작, 액션을 묘사하는 게 아니야. 물론 현재에 움직임이 없는 상태는 현재 시제가 쓰일 수 있는데 현재에 하고 있는 동작을 묘사하는 건 현재 시제가 아니지. 오케이? 그거는 현재 진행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현재 시제는 언제 쓰인다? 첫 번째, 현재의 상태와 함께 매번 하는, 어제, 오늘, 내일도 할 거야. 바로 규칙, 습관, 매일매일의 사건과 쓰여. 그러니까 현재 시제와 쓰이는 시간표들은 이런, 이런 게 있죠. 주로의 usually, 빈번하게 자주의 frequently, 정기적으로 routinely, 그 다음에 관습적으로 관례상 바로 어때? customarily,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typically, 그리고 일반적으로 generally, 매 이 시점마다 every Monday, 매주 월요일마다 every day, 이때는 현재 시제를 써. You study, 여러분 공부해야 되죠? Every day, routinely, 정기적으로 이런 식이야. 자, 그 다음 현재 기점으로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일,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의 미래 시제. 그래서 어떤 시간 표현과 쓰여? I will study, 내가 공부할 거야. Soon, shortly, 곧 머지않아. 그 다음에 나중에 later, 그리고 다음 달의 다음 어떤 시점에 next 시점, 그리고 내일 tomorrow는 미래 시제와 써요. I will study tomorrow, 뭐 이런 식이야. 진행 시제 갑니다. 기본적으로 진행 시제는 be 플러스 ing 형태고 얘는 어때?
어, 특정 시점에 일어나고 있는 동작을 묘사해. 그래서 과거 진행이라면 was ing, 과거에 일어난 일이 일어나고 있는 중이었다. 현재 진행은 is나 ing고 미래 진행은 will be ing야. 이때 가장 중요한 건 현재 진행이에요. 자, 현재 진행은 어떤 시제, 어떤 거냐? 아까도 얘기했지. 현재에 하고 있는 일과 동작을 묘사하는 건 현재 시제가 아니라고, 바로 현재 진행이라고 해서 어때? 현재 진행 중이며 아직은 완성되지 않은 미완성의 사건을 묘사하는 게 바로 뭐다? 현재 진행 시제다. is나 ing. 뭐 이런 식이지. 다시 한번 I study every day. 내가 every day 매일매일 공부할 거야. I'm studying이면 now, currently 같은 표현으로 쓰이지. Presently 현재. 그렇죠? 과거 진행과 미래 진행. 어때? 특정 그 과거 시제와 미래 시제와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요것만 기억해. 과거 진행이라면 과거에 그 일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가 되기 때문에 그, 그 과거 진행이 있는 동, 그 문장만 가지고는 그 사건이 완성되었다는 걸 아직 알 수는 없지. 이 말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미완성이라는 거야. 기본적으로 진행 시제의 기본은 미완성이라는 거야. 미완성. 그래서 어때? We were completing the document. 우리가 과거에 문서를 작성하는 중이었다. 이 말은 봐. 그때는 작성이 완결된 게 아니, 아닌 거지. 그것만 기억하면 돼. 알겠죠, 여러분들? 진행 시제는 과거에, 그러니까 진행 시제는 각 시점에 일어나고 있는 동작을 묘사하고 그 당시에 아직 미완성이라는 거. 됐죠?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와 현재 진행만은 분명히 구분해야 된다. 현재 시제는 매번 하는 일, 현재 진행은 현재에 하고 있는 동작이야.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완료 시제죠. 자, 차근차근 한번 가봅시다. 완료 시제는 기본적으로 동사 형태가 have, has, 피피야. 이게 어때요, 여러분들? 과거 완료와 현재 완료와 그 다음에 미래 완료가 있어. 됐지? have 형태의 동, have 동사만 바뀌면 돼. 과거 완료 had 피피, 현재 완료 have has 피피, 미래 완료 will have 피피야. 그리고 어때? 이 완료 시제는 기본적으로 두 개의 시간대를 묘사해요. 아까처럼 과거, 현재, 미래 이게 아니고 기준 시점을 중심으로 그 이전부터 기준 시점까지 계속되어서 완성된 사건. 해서 간단하게 과거 완료는 여기 나와 있지만 과거 기준으로 그 이전을 얘기해. had 플러스 피피의 동사가 나와. 뭐 이런 식이지. Before two thousand two, 이천이 년이라는 그 과거 시점 이전에 또는 by 과거 시점, by two thousand two, 이천이 년까지 그러면 그 과거 시점까지니까 그 이전부터 그때까지. 그 다음에 접속사 by the time은 뭐뭐 할 때까지인데 이 뒤에 문장 나오는데 주어 과거 시제라면 과거에 뭐뭐 할 때까지. 그래서 by the time I moved, 내가 과거에 이사 올 때까지 그 전의 일을 묘사하지. 주절은 뭐가 나와? I had worked, had worked가 나와. 이해갔죠, 여러분들? 갑니다. 이 번. 이제 현재 완료는 뭐야? 자, 현재 기점으로 그 이전, 과거부터 현재까지가 현재 완료야. 자, 여기 나오지? 현재를 기준으로 현재 이전부터 현재까지 계속되어서 현재에 드디어 완성된 사건. 동사 형태는 이제는 have has P P. 잘 연결되는 시간 표현은 since 과거 시점 이래로. 그 다음에 in the, for the, over the, last, past 기간 나오면 현재까지 지난 이 기간 동안에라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현재 완료가 나와. 뭐 이런 식이야. Since twenty ten, 이천십 년 이래로 지금까지 또는 for the last five days, 지난 오 일 동안 현재까지 I have studied야. 됐죠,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지 말고 실수하지 말아야 할 포인트가 있어. Last night, 지난밤에 I studied지. 왜 여기는 last night 바로 어젯밤만 딱 찝어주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over the last two days, 현재까지 지난 이틀 동안, 과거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지난 이틀 동안 I have studied가 되는 거지. 됐죠, 여러분들? 됐죠? 갑니다. 자, 이제 삼 번. will have 피피의 미래 완료는요, 정답보다는 함정수로 많이 나오거든요. 자, 미래 완료는 어때? 현재부터 미래까지가 아니고 특정, 그러니까 우선 앞으로 일어날 미래 이전에 어떤 일어난 일이 미래까지는 종결, 완결될 것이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will have 피피의 미래 완료는 미래의 종결 시점까지 완성되는 사건을 묘사해. 이런 이유로 미래 완료는 반드시 미래 종결 시점이 나와야 돼. 그러지 않고는 미래 완료가 나올 수 없어. 그러한 미래 종결 시점이 뭐야? 간단하게 미래까지의 표현, by 미래. 됐죠? 또는 아까 말했던 뭐뭐 할 때까지 by the time은 품사가 접속사인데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이렇게 시간을 의미하는 시간 접속사 뭐뭐 할 때까지 by the time, 시간절 뒤에서는 주어 현재 시제가 나올 때는 어때? 미래를 의미하지. 그러면 by the time 주어 현재 시제가 나온다면 미래까지 의미가 되고 주절은 뭐가 나온다? will have 피피가 나온다.
뭐 이런 식. By next year. 내년까지는 we will have built. 우리가 어떤 거를 짓게 될 거다. 이런 식이지. Will have P P. 됐죠? 꼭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분명히 by 미래 시점이나 by the time 주어 현재 시제 미래까지 의미가 나와야 미래 완료가 나와. 무슨 얘기냐? 간단하게 next month 다음 달에 그랬으면 I will study야. I will have studied가 아니고. 이해 갔죠, 여러분들? 됐어. 이때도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있는데 뭐뭐 할 때까지의 by the time 나오고 주어 과거 시제가 나오고 있다면 이때는 과거까지 의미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주절에 had 플러스 피피의 과거 완료가 나와야 돼. 근데 by the time 주어 현재 시제라면 시간절의 미래 현재가 미래 의미하기 때문에 미래까지 해서 미래 완료가 나온다고. 됐죠? 자, 이 번. 자, 이미 이미 아, 이미 얘기한 건데 시간과 조건의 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의미로 쓰인다. 됐죠? 이런 시간과 조건 의미의 접속사가 뭐가 있죠? 만약 뭐뭐라면 if, 만약 뭐뭐라면 provided, assuming, suppose. 뒤에 that 나올 수도 있고요. Suppose that 이런 식으로 만약 뭐뭐라면 시간 의미의 아이들 before, after, 이전, 이후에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뭐뭐 할 때까지 until 일단 뭐뭐가 나면 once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올 때 현재 시제가 뭘 의미해? 미래 의미하기에 주절에는 미래 시제가 나와야 한다는 거야. 지금 아래에 예문 나오는데 if you renew the subscription by next Monday, if 조건절에서 시간 표현이 by next Monday 다음 주 월요일까지라면 어때, 여러분들? 미래 시간 표현이 나왔는데 will renew가 아니고 갱신하다의 현재 시제 renew가 나오고 있죠. 그 이유는 if 조건절에서는 현재가 미래 의미하잖아. 그래서 이게 미래를 의미하는 거고 다시 주절에는 뭐가 나와? if절의 마법이 끝났지. 이제 그냥 주절 문장. 너는 will receive 미래 시제가 나오고 있죠. 꼭 기억하시라고요. if 조건절과 시간절에서 주어 현재 시제가 나올 때 이게 미래 의미하기 때문에 주절에는 I will go 하고 미래 시제가 나와야 한다고. 됐어, 여기까지. 자, 동사 시제 문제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시간 표현과 함께 동사 시제를 연결시켜서 외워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 동사에 대한 마지막 단계 시제 문제를 풀면서 정리 한번 해보자고요. 중요한 건 또 한 번 강조하지만 시제 챕터라고 해서 시간 부사만 딱 잡고 동사 시제만 고르면 안 됩니다. 빈칸 앞뒤를 보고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들어갈 자리. 하나의 동사의 네 가지 형태라면 순서 지키는 거 알지? 수, 태, 시제 순서로 체크하면서 아닌 거 제끼면서 제끼면서 가지만 절대 실수가 없어요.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